아, 내가 좀만 더 잘 썼으면 좋았을걸. 눅눅해진 <laughs> 기사단장님. 어떡해. 리냐짱.
고생하셨습니다.
리냐짱 진짜 잘했는데.
수고하셨습니다.
리냐짱 진짜 잘했는데. 어떡해. 왜 눅눅해.
감사합니다.
빨리 리냐짱 가서 위로해줘. 리냐짱 얼마나 고생했는데. 어떡해. 리냐짱 울지마. <laughs> 리냐짱. 아, 그러니까 완전 잘했는데. 아유, 너무 내 때문이다. 아, 내가 마지막에 좀 잘 쐈어야 했는데. 아유, 내가 너무, 아이, 그거였었네. 어떡해. 원래 리냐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아, 너무 슬픈데 너무 귀엽다. 너무, 너무, 너무 좀 저렇게 귀여울까.
지금 기사 노예들 작전대로 안해서 머리 박고 있습니다.
<laughs> 죄송한, 잠깐 구경해봐도 되나요? 잠시 구경해봐도 되나요? <laughs> 집합.
이제 P1 남겨놓고 게임이 끝났어.
아니, 여왕만 죽이면 되는 게임인데 여왕 뒤에 숨으면 어떡하는데 이 바보들아.
그러니까 아니 분명 우리 작전할 때 다 같이 들어가기로 해놓고 왜 아무도 안 들어가?
마교 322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내가 말했잖아 이 바보 이 똥멍청이들아.
실전에 다 쫄아서 8분 7분 뒤로 가는 거 너무 잘 보였어.
내가 여왕만 죽이면 게임 끝난다고 10시간 동안 가르쳤잖아 이 바보들아.
나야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나 좀보이드 대회 우승 한 번도 못했어.
척추가 하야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위로풍 배달 왔어요.
야!
물결표 노예 오늘 푸시해 키키키키키. 달쌈 밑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야, 그래. 야, 나 쏘는데 다 이렇게 막아줘야지. 안 막아주고 왜 <laughs> 내 뒤에 다 숨어있어.
내가 왜 릴파님 노예들이 릴파님 총 맞을 때
팬님 별풍선
<laughs> 그래서 내가 다 총 맞았잖아.
중간에 끼어들어서 대신 맞으라 했는데 왜 그 아무도 안 맞아가지고 저 이 정도면 맞겠나 해가지고 내가 막으러 가야 하냐고 이 바보들아.
안 맞아. 아, 너무 귀여워.
그래서 내가 마음을 죽어서 마음이 나보고 가린 약간 야!
저는 총 맞고 죽었습니다.
자랑이다.
근데 내가 봤는데 둘 다 내가 돌아오라니까 저기 클로버 팀한테 가서 죽더만.
망령님 별풍선 100개
아,
돌아오라니까.
감사합니다.
진짜 귀엽다.
안 돌렸습니다.
내가 10시간 동안 가르쳐줬잖아.
수고하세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여왕만 죽이면 게임이니까. 내가 그래서 노예들도 여왕을 죽일 수 있는 방법을 다 가르쳐줬잖아 이 바보들아. 이 진짜 똥멍청이들아.
<laughs> 누구도 안 들어갔어. 결국 내가 몸으로 막았어. 탑 막는 것도 너희들 안 했어.
그래. 아,
왜 다 가르쳐줄 때 나랑 팀
나
너무 아쉽다.
안
근데 이게
왜 항상 못
해주고 가르치면 하는 사람들 다른 팀
연습을 진짜 너무
이겨.
잘하고. 아니 왜 안 들어가.
잘해가지고 이게 실전에서만 그게 나왔으면은 정말 좋았는데 너무 아쉬운
분명히 시작할 때 내가 릴파님 안 써는 것도 방어하고 비타리 중지로 여왕 감사하고 다 했는데
너무 왔을 텐데.
결과였다.
왜 다 안 해.
아쉽다.
나도 좀보이드 우승하고 싶어. <laughs>
아, 귀여워.
좀보이드 우승을 한 번도 못해 이 바보들아.
어떡해. 어떡해. 못했어.
기사단장님은 세상이 밉다.
아, 근데 진짜 귀엽다.
괜찮아. 재밌었어. 릴파님이랑 해서 재밌었고.
음,
그래도 마지막엔 난 내 몸 바쳐서 릴파님 지켰다.
아, 너무 귀엽다.
좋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에 혼자 여왕 거의 다 땄습니다.
더 빡치는 <laughs> 말라.
그래도 재밌었잖아, 우리. 아, 다음에는 적으로 만나자, 제발.
한의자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음. <laughs>
아,
다 막았지만 금태양은 못 막음.
아,
그러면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금태양의 NTR만큼 막지 못했다.
수고했어, 얘들아.
릴파님 다음에는 마크로 여왕 점령전으로 하시나요?
아, 다들 고생했어요. 재밌었습니다.
Everybody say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수고.
하트 bye, 하트 bye.
재미가 있었다.
아, 여왕 점령전 이거 너무 재밌는데?
<laughs> 바바.
아, 하다하다.
음.
다음에 다들 적으로 봐요. 안녕.
예.
나도 이제 방종해야지.
마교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어우.
아, 리냐님 진짜 잘했어. 아, 너무 귀엽다. 어쩜 저렇게 귀엽지? 응, 진짜 너무 귀엽다.
그래도 릴파님이랑 스팀 친추했으면 이미 우승한 거 아닐까.
헤헤헤. <laughs>